최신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이 만나는 삼성 노트북 엔티 구육일 엑스지엘 엑스 공이 C는 여러분의 업무와 일상에 혁신을 선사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인텔 울트라 칠일오오 에이치 프로세서와 십육 기가바이트 램이 탑재되어 강력한 멀티태스킹과 빠른 처리 속도를 자랑하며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넉넉한 저장 공간으로 중요한 파일도 걱정 없이 저장할 수 있습니다.
Artlist dot i o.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는 직관적이고 편리한 사용감을 제공하며 알티엑스 사공오공 그래픽카드로 그래픽 작업이나 영상 편집도 문제없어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윈도우 십일 홈이 기본 탑재되어 최신 기능과 보안을 경험할 수 있어 업무와 여가 모두 만족시켜줄 만능 노트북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지금 바로 여러분의 생산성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